Feigning solidarity to push your own agenda. The gentleman. No? It is not pretty, I know, but it will work. And segregate members of the. The janissaries are corrupted, good people of Constantinople. They have surrendered. Oh, you Okay. 저걸 부수면 된다는 거지. 자 다음 포고자한테 돈을 전달하고. 어 어. 아 시민들한테 공포를 씌우면 안 된다고. 에이 그런 건 나는 그다고 다시.. 일단.. 보고자 한 명.. 아.. 저렇게 또 제한.. 그게 있네.. 오케이.. 다음.. 오~ 야.. 이렇게 하면 의심받구나.. 오케이. 예리치들을 제들한테 의심받으면 안 되니까 빨간색은 지난 최대한 피해서 가야겠다. 오케이 마지막 매수. 오케이 돈 받았고 이제. 오케이 okay. 이제 군중들 모아서 선동하고 오케이 okay, 모였네 아마 여기서 시민들을 보호해야 되니까 나오겠다 <목소리도> 가하 <목소리> 오케이 다음 오야 <목소리> oh, yeah. 오케이 다음 처리하고 처리하고 오케이 군중들 보호하고 막타 오케이 시민들 구했다 40명 이상 오케이 시민들도 이제 봉기에 나섰고 다음 다음

어, 잠깐, 잠깐, 40명 이상이 돼야 되는데, 아, 이런... 아, 40명 이상 살았어야 했는데, 없애고, 에잇, 제길! 어딨냐, 한 명. 왜 저까지 갔어? 한명 어디 갔어? 뭐 절로 갔어. 에이, 완전 옮기야, 실패. 정의가 아니면 죽어, 늘. 여기서 또 정의란 말을 썼네? 오케이, 이제 들어가면 되나? 무기고 침입, 짚라인에서 공중암살. 오케이, 사람들 잘하고 있고, 뭐야? 뭐야? 어떻게요 그럼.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 반대 딴 대로 가야 되나? 오케이 이쪽 아니 졸로 가야 되는데? 아, 어, 덤벼! 덤벼! 안 잡힐 거면 말고. 오케이 올라가서 저로 가면 되나? 올라가고 오케이 저기로 가서 타고. 오케이. 니모스 데이터 조각 있고. 니모 보내고 니모스 데이터 조각 먹은 뒤에. 아이씨 떨어졌다. 세고, 자, 어디에 있나? 어디로 가야 돼? 자, 걸음걸이, 걸음이 어디로 이어지나? You lost 50 years in the city living like a cipher. Finally, everything is falling into place when the Baleo Logos line is restored. Manuel, do not forget. I enter the temple, Of course, not my friend. I would not dream of betraying a man of your influence, but you must be patient. 그리고 로마 지국이쓰러졌지 그리고 로마 지국이 에치어 손에 넘어졌지. m 오케이, 공기 있고 오케이, 오케이, 탈출 어디까지 가야 되나? 오케이. 여기 타워 가자. 출발. 시민들 많이 다쳤고. 어 공중암살 실패? 가비. 컨트롤, 가기 전에 저기 없애주고 가자. 딱 여기네, 바로 앞에. 오케이. 어이씨, 도둑질. 응. 의도한 게 아닌데. 여기 어디로 가면? 밀고, 딱 올라가서, 딱 올라가고, 딱 올라가서, 오케이 okay, 저쪽이네. 공중 암살할 인원이 있었나 근데? 아 저기 집라인이 있네. 답아 잠깐 잠깐 암살 암살자 먹고 오케이 okay, 임무 무사히 마쳤고 암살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고 지중해 방어 알렉산드리아 마스터 어 세신 보내고 얘 보내고 위험하네. 보내고, 둘이 보내고, 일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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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제는 아니고 일제인 것 같다. 오케이. 다시 올라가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제 처리 하자. 오케이, 제가 대장 인가? 오케이, 제가 대장 이네. 오케이 대장 없애고 덤벼라 오케이 착 없애고 다음은 창병 피해주고 탁착 없애고 오케이 반격 살에 방역살이가 아니고, 학살. 자, 이제 탑 불태우러 출발. 오케이. 탑을 먼저 불태워야 되겠다. 타닥, 타닥, 탑, 탑, 올라가고, 탑, 오르고, 탑, 오르고. 역시 후크 블레이드가 짱이고만. 불태우고, 떨어지 실레이도야. 보자. 우선 대장간 먼저 열어주고 대장간 개조. 오케이 두명더구할수 있고. 방어구 어제 목관 맘루크 그리브 무기는 무기는 뭐 굳이 지금 당장 필요한 거아 i 까 o n t 석고는 아직 돈만 원이 없어서 못 사고 오케이 야 you know, 여자를 다 s 리 k 이셋이 이제, 이제 와남 자가 남자 셋 이서 여자 다구 리치 냐？그래 없어 지고 없어 지고, 물론. 여자 e a r they have taken or destroyed e 서 멀어지겠다 올라가고 o 어. 따라가야 돼. 자, 딱 올라가고 어디까지 가나요? 포크 블레이드. 다음은 여기로 어디까지 가나 보자. 여기로. 오케이 없애고. 연속 사해 이제 내, 나이 제자가 된다. 아이 제자 오예 오케이 yeah. okay, um, 암살자 영입 오케이 so okay, 다음은 진영건물 어허 오케이 okay. 저쪽에 또 암살자 영입 있고 저희 가서 영입해야지. 오케이 올라가서 멋지네. 딱 올라가고. 암살자 영입 받는 데가 또 있나? 오케이 오케이 보자 보자. 일단 킹미션 하려면은 책미션 어딨냐? 책 미션이... 책 미션 어딨냐? 아예 안 보여. 어디 쪽? 북동쪽. 내 기조에서 북동쪽이면은... 아예 어디에 표시돼 있냐? 몰라, 일단 개장하고 갈래, 씨. 제대로 안 나오네. 가려져서 안 나오나? 자, 올라가고. 터널은 뭐, 열어져 있으니까. 일단, 양장점이랑, 저거 어디지? 은행인가? 양장점이랑 은행 먼저 열어주자. 먼저, 오케이. 양장점. 되게 돈 팍팍 오르네. 다음은, 다음 어디지? 은행인가? 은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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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은 어디 가야 되냐? 다음 은행이 은행이 이쪽인가? 오케이, 은행 개장, 오야 돈이 부족해. 1511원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역시나 도둑질, 감사 1555원 에이, 뭐 집에서 오르지? 뭐 오케이 돈벌었 다. 오케이 okay, 이제 아돈지못 받고 정신없어 진짜 붐벼 자! 없애고 오케이. Okay, 내 지명 수배도 떨어졌고. 5100원. 다 어디로 가지? 다음은. 일단 북동쪽인데 확실하게 안 나오네. 책 미션이 어디야? 아, 여기야! 그럼 터널을 찾아줘야지. 터널이. 터널 어디있어 일단 여기 가볼까? 이다. 그러면은 터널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여긴 터널이 없네. 그러면은 가는 김에 터널, 저기 뷰 포인트 있는 걸로 안데 글로 가자. 오케이, 올라가고, 올라가서, 다 오르고, 오케이, 뷰포인트 저 있네. 오케이, 올라가고, 다시, 아이고, 아이고. 왼쪽. 팬터님 안녕하세요. 자, 쑥! 내려가서. 어어, 못 떨어졌다. 오케이. 포크블. 이제 올라가 볼까? 타닥. 어어, 여기 안 돼? 오케이, 일로 가려면은. 저기서, 저기서 떨어져야 되나? 어, 보자. 저기서 떨어져야 되나 보다. 자, 자, 다시 올라가서. 오케이. 저쪽에서 떨어지려면은. 어 실패? 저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 아, 하 이런. 딱 오르고 저기 갈 만한 길이 이 다시, 다시 오르고 그냥 있단 말이지. 어, 야, 안 돼. 어, 야, 왜 저기 헛되게 올라가냐? 와, 뭐야. 뭐야. 그냥 올라가잖아. 나뭐 했지, 지금까지? 혼자 뻘짓했네. 오케이. 동기와 홀로이 문양 황소의 포럼. 일단, 오케이. 분명 처리하고 나는 유유히 책을 손에 넣고 책을 파자 책을 파서 나이거스로 뭐야 그럼 기둥에 그냥 올라가잖아 나 그럼 왜 혼자 뻘짓했어 탁 올라가서 탁탁 탁 오르고 탁 오르고 탁자 뷰포인트 동기화 자 다시 실레이도약 후에 이제 채 <laughs> 미션하면서 따라가자. 어디로 가면 오케이 뷰 포인트. 포탄이 하고 무시하면 되고 오케이. 상자 까주고 아이가 아이템 검은색이 아이템이 아니었나 보자 퓨 포인트가 여 있네 오케이 올라가자 착착 올라가자 착착 오케이. 이제 실내도야 이제 길 찾기 수월하겠다. 이렇게 가니까 책. 책을 찾으러 오케이 다칠 뻔자 앞으로 쭉쭉 가서 어어? 어, 위에? 오케이, 일단, 보물상자, 먹어주고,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여기, 탁탁 올라서, 탁, 탁. 후크블레이드로 한 번, 아, 안 되고. 탁. 탁. 다시 옆으로. 탁, 타. 올라서, 옆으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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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못 떨어질 거였다. 수도교. 조사. 오케이. 조사했다. 바로 앞에 있네. 실레이도야 후에 떨어지고 탑 찾으러 출발. 어우 길을 비키세요 다칩니다. 오케이 책을 다시 파고 다음은. 자, 책 미션이 여기니까 그래서 책 미션으로 가는 방향으로 쭉가죠 바닥 오르고.